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성경적 구원과 지금 거의 모든 교회에서 따르고 있는 신칼빈주의, 현대 개혁주의에서 말하는 구원론이 같은가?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셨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성경이 말하는 구원과 신칼빈주의 혹은 현대 개혁주의가 가르치는 구원론은 겉으로는 비슷해 보이지만 본질적으로는 다릅니다. 그 차이는 구원의 주체가 누구인가와 믿음과 순종의 역할을 어떻게 보는가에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일. 성경이 말씀하시는 구원. 성경은 구원을 하나님의 은혜와 인간의 믿음의 순종이 함께 작용하는 실제적 관계로 가르칩니다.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믿음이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즉, 구원의 시작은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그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것은 인간의 책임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다 하셨으니 인간은 아무것도 할 필요 없다 라고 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순종과 회개, 거룩한 삶의 열매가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 신칼빈주의, 현대개혁주의의 구원론. 현대의 대부분 신학교와 교회가 따르는 신칼빈주의는 전통 칼빈주의를 발전시킨 체계로 다음과 같이 요약할 수 있습니다. 전적 타락. 인간은 스스로 하나님을 믿을 능력이 전혀 없음. 무조건적 선택. 하나님이 구원받을 자를 미리 정하심. 제한속죄. 예수는 선택받은 자만 위해 죽으심. 불가항력적 은혜. 택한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할 수 없음. 성도의 견인. 참으로 구원받은 자는 결코 구원을 잃지 않음. 즉, 구원의 전 과정이 하나님의 일방적 작정에 의해 자동적으로 일어난다는 체계입니다. 삼. 두 구원관의 본질적 차이는 이와 같습니다. 사. 문제의 핵심. 신칼빈주의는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다가 인간의 책임과 순종을 거의 제거해버립니다.
그 결과 행함이 없는 믿음도 구원받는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라는 비성경적 확신을 심어줍니다. 이는 결국 거짓된 안식과 자기기만의 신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일하지 아니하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오. 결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성경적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순종하는 관계적 구원이며 신칼빈주의가 말하는 자동적 일방적 구원론과는 다릅니다. 성경적 구원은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구원하신다는 진리를 인정하면서도 인간이 믿음과 순종으로 그 은혜에 응답해야 한다는 책임을 결코 배제하지 않습니다. 현재 거의 모든 교회가 따르고 있는 현대 개혁주의 구원론은 성경적 구원과 본질적으로 다르다.